어쨌든 지금 <clears throat> 이 육십 년대 얘기를 좀 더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히피족이 시작된 그 불교가, 어, 한, 어, 오십 년 동안 진행이 되다가 이천십 년대쯤 되니까 마음 챙김, 마음 챙김이라고, mindfulness라고 일로 넘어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불교풍이 좀 꺼졌어요. 불교풍이 꺼졌어. 그리고 이제 이 mindfulness에 대해서는 이게 과연 불교냐 아니냐 말이 많죠. 그런데 예, 불교풍이 꺼지면서 mindfulness가 현재로서는 대세고, 이제 우리 불교 내에서도 mindfulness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 말이 이천십 년대에 등장한 것은 아니고 그 전에도 mindfulness라는 말 자체는 있었습니다만 마음 챙김이라는 이런 현상으로 이렇게 된 것은 이제 이천십 년대부터 온 것 같-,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어쨌든 미국 불교에서, 미국 불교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육십 년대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육십 년대를 기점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미국 불교 이해가 굉장히 쉬워요. 이게 아까 육십오 년대 이민법, 이 이민법 때문에 아시아인들의 대개가 이제 들어왔고, 여기에서 지적인 차원에서 수행 차원 전환된 시점이라 이렇게 됐는데, 육십 년대 전에는 스님들이 있기는 있었죠. 일본 스님들이 지금 있었는데 많지 않았, 않았기 때문에 비트 세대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는 주로 책으로, 방송으로 이렇게 불교가 소개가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실제로 선수행을 하려고 하더라도 지도 스님들이 없었기 때문에 육십 년대부터는 불교가 수행의 단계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 겁니다. 자, 이 공로자들, 아까 이제 대, 대충 설명을 드렸는데, 이 디치 스즈키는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책을 많이 쓴 사람이에요, 책을. 이 사람은 임제종 계열인데, 사실 디치 스즈키가 공로도 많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 사람을 잘 이해해야 할 것이, 이 사람은 침략, 침략적인 전, 저, 미, 일본의 침략, 저, 제국적인 침략전쟁 있잖아요. 이걸 광신자적으로 이걸 이 사람이 찬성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런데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점이 잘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이제 선화선사라고 이분이 만불사를 건립한 분인데, 이, 이 스님이 건립한 그 만불사에는 스님들이 약 한 백 명 정도 살고 있어요. 이 스, 제가 볼 때는 이 스님이 가장 큰 원력을 세워가지고 그 원력을 성취한다, 성취한 분이라 생각을 하는데, 선화 스님을 우리 한국에서는 선화 상인으로 많이 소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즈키 순류, 구나라타나 스님은 위파사나, 이것을 미국에 많이 전파한 스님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를 보면 이제 칠십오 년도에 위파사나 이제 뭐 이 사람들이 설립했는데, 이 사람들도 육십 년대에 아시아로 영적 수행을, 영적 여행을 떠난 사람들이 돌아와서 이렇게 설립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 년대 이제 이런 것은 다 육십 년대를 기점으로 보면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런 이민, 이민자들이 이렇게 했다 그러면 그때부터 몇십 년 지난 다음에 이제 생기는, 생겨난 것이죠. 구십 년대 이때가 이제, 에, 미국 불교가 이제 그전에는 일본 불교가 이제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고 그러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는 티베트 불교가 미국 불교 전면에 나타난 시기가 천구백구십 년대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에, 미국 불교인들이 미국, 가장 미국적인 불교가 시작된 것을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로 이제 이렇게 구십 년대라고 이런 평가를 받는 시기가 천구백구십 년대입니다. 아까 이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쵸감트롱파 린포체는 좀 얘기를 해야 해요. 좀 시간이 없더라도 조금만 얘기를 하고 끝나겠습니다. 쵸감트롱파 린포체는 에, 종교 천재라고 불리고 그 미국 불교사에 정말 어마어마하게 극적인 장면을 많이 연출한 사람인데, 미국의 명상과 마음과 불교 심리학을 소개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에 오기 전에 영국에서 옥스퍼드에서 공부를 하게 됐고, 그 전에도 인도에서부터 영어 공부를 해서 동양에서 온 사람 중에서 통역 없이 이렇게 불교를 강연 첫 번째 사람이 쵸감 린포체고, 이 사람은 주로 중관학과 유식학을 토대로 해서 아주 논리 정리, 논리 정연하게 이 사람이 설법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한 구름 막 이 사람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고 가는 곳마다 불교 영역을 넓혔다고 평가를 받습니다. 이 사람이 나로파 대학교하고 미국 Shambhala 센터를 설립을 했는데, 나로파 대학은 원래는 대학원으로 출발했고 지금은 학부까지 있는데, 학부에는 사백 명, 대학원에는 육백 명을 신입생을 매년 받습니다. 그러니까 천 명을 받는 거예요. 천 명. 지금 한국에 불교 동국대학교가 신입생을 불교 계열로 몇 명 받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이 천 명의 신입생이 생기는 거예요. 매년. 나로파 대학에서만.
이 사람이 이제 <clears throat> 그 여러분 이 책을 받으셨는가 모르겠는데 이 책입니다. 이 책. 이 책인데 Shambhala 센터를 설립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미국 사회를 진단을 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진단하는 사람 별로 없어. 와서 진단해가지고 미국의 지금 영적인 그 단계가 이 정도라 해가지고 진단해서 이제 제시를 한 것이 Shambhala 센터인데, Shambhala 이 사람이 한 것은 인간은 기본적으로 선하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우리는 기독교는 원죄라 해서 우리는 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자기는 이것이 너무 이상하다, 이상했대요. 처음 서양 사람들이 봤을 때 우리 불교는 인간은 기본적으로 선하다. 인간은 불성이 있다고 그러는데 반대로 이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그러니까 아, 좀 너무 이상하다. 이제 이게 그 물론 이것을 반발로 해서 한 것은 아니지만 자기는 불교를 불교적인 이것을 내용을 해서 이제 제시한 것이 선하다, 세상이 성스럽다, 세상 불교 전통을 사회적 문제를 충분히 해결할 수, 해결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이 사람이 제시를 해서 한, 한 것이고, 이 책이 미국 사람들이 영어, 영어로 된 이 책이 입문할 때 이 책을 가장 많이 본다고 그럽니다. 이 책이. 아, 그런데 이제 지금 <clears throat> 미국 불교가 이렇게 잘 진행이 되다가 이천십 년부터 이제 에, 히피 세대도 다 이제 노령화되고 돌아가시고 해서 이제 불교 인구도 빠지고 해서, 물론 불교, 불교만의 문제가 아니지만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봉착이 됐는데, 에, 저는 <clears throat> 이, 이런 것을 타개할, 미국 불교의 어려운 것을 타개할, 타개할, 타개할 주체로서, 기둥으로서는 이제 승가단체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재가단체는 이런 일을 책임, 책임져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나로파 대학이 있고요. 음. 요, 나로파 대학의 이제 이 심리학 프로그램이 요, 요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미, 미국의 심리학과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불교 심리학을 주장하는데 미국에서 불교 심리학을 딱 붙인 대학교가 두 개가 있습니다. 불교 심리학이라고 딱 붙인 데는 나로파뿐이 없고, 불교 심리학이라고 불교자는 뺐지만 불교 심리학 내용을 가르치, 가르치고 있는 대학이 캘리포니아의 소피아 University입니다. 근데 거기는 불교자는 안 붙였죠. 뭐 세계적인 영향력 확대에 대해서 불교가 물론 세계적으로 지금 영향력을 많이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 <clears throat> 확대를 하고 있는데, 이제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미국에서 들어와야, 미국에서 이제 들어와서 성공을 해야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니까, 또 인터넷 영향으로 지금 이제 미국이 세계 불교의 중요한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영향 확대에 대해서 이, 이 스님은 좀 이상하다. 이제 영적 미성숙 상태로서 세계가 표준을 삼아서 미국이 강대국이기 때문에 하고 있다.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의 그런 영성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진단한 사람이 이분하고 쵸감트롱파 린포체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그런 말 못해. 아무도 그런 말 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자유분방하고 인물적 생활 방식이 너무나 전 세계적 영향을 미친다. 좀 우려스럽다. 그런 말을 이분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성공해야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게 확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세계의 중요 종교단체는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미얀마의, 미얀마 불교계가 미아, 마하시하고 모국, 모국 계열에서 끌고 가는데 모국이 더 실질적으로 끌고 간다고 그래요. 그런데 모국 계열은 제가 못 봤어요. 나머지는 다 들어와 있어. 미국 불교. 전 세계 창가학교도 들어와 있고, 뭐, 태국의 담마까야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 사찰이 이백십 개 좀 되는데 백 개는 태국에 있고 백 개는 해외에 있는데 미국에 약 한 이십 개 들어와 있고 모든 나라 다 단체들은 다 미국에 들어와 있습니다.